이제 좀 빨간색 좀 보자 이래가지고 장대 양봉을 좀 기원하면서 달에 짓는 두 개의 우주정거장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백진수입니다. 오늘은 일단 시장이 상당히 이제 좀 강한 양봉으로 일단 마감이 됐는데요. 오늘 이제 간만에 이제 여러분들 맨날 진짜 답답하시다가 오늘은 그나마 속이 좀 뻥 뚫리는 느낌이 나지 않으셨을까.
무야호.
축하드립니다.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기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코스피도 1.8%, 88%인데요. 오늘 이제 좋았던 거는 큰 폭으로 이제 갭상승 출발 안 한 상태에서 장중에 끌어올리는 흐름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긍정적이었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코스닥도 마찬가지죠. 이제 뭐 오늘 2%대까지 쭉 끌어올리면서 마감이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전체적인 이제 지수의 흐름을 보면은 지수를 아직 살려냈다라고 보기는 힘들잖아요. 오늘 저점을 잡았다라는 정도고요. 이제 빠진 게 얼만데 여기서 이제 멈추면 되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반등세가 한번 다시 장대 양봉이 좀 이어져야 된다, 이렇게 좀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고 욕심도 좀 부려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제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이제 좀 빨간색 좀 보자 이래가지고 장대 양봉을 좀 기원하면서 이 위아래로 이제 그 빨간색으로 이제 깔맞춤하고 방송을 좀 진행을 했었는데요. 제가 바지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습니까? 저 오늘 바지도 빨간색 입었어요. 의자 위에 올라가야 이렇게, 예? 바지가 보일라나? 이게 지금 오늘 양봉 이걸로 끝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루 더 놔야 되는 상황이라, 오늘도 일단 빨간색 옷을 그대로 입고, 이틀 연속 입고 오늘은 좀 업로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시장 오늘 상승 이유에 대해서 좀 먼저 살펴볼 텐데요. 시장 상승 이유는 어제 우리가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방향성을 결정지을 이슈가 어젯밤, 그날 당일날 밤에 이제 존재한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이슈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방향성이 완전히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기도매매, 수치가 잘 나와야 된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걸로 이제 제시드린 부분이 이제 두 개였죠. 물가지수가 발표가 된다. CPI가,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될 예정이 있었고, 그 다음에 10년물 국채금리 380억 달러 규모의 입찰이 있었잖아요. 결과가 이제 어떻게 나왔느냐라는 부분을 먼저 좀 살펴봐야 될 텐데, 아주 좋진 않았지만 나쁘지도 않았습니다. 일단 뭐냐면 CPI 같은 경우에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물가 같은 경우에는 딱 예상치만큼 나왔어요. 예상치보다 좀 덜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어쨌든 예상치를 넘어갔으면은 이건 좀 문제가 됩니다. 만약에 이제 물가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올라가면 시장에선 당연히 어떤 얘기가 나오냐, 이거 봐라, 물가 상승이 생각보다 상당히 가파르게 일어나고 있지 않냐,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게 뻔하거든요. 그럼 또 시장에 또 부담을 줬을 텐데, 다행히 딱 정해진 이 컨센서스 내에서 이제 움직였다라는 부분이 일단 시장에 오히려 안도감을 좀 불러일으켰다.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국채 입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1년치의 응찰률을 보게 되면 1년치 응찰률이 한 2.43% 정도 나오는데요. 어제 2.38% 정도의 응찰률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물론 항상 이제 국채를 발행할 때마다 나오는 응찰률보다 약간 좀 부족하긴 했지만, 그래도 지난달 왜 우리 7년물 국채 응찰률은 상당히 이제 떨어져가지고 그때 금리 상승에 촉매로 작용했었던, 그때보다는 훨씬 응착률이 좋아졌다. 이런 이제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금리가 또 추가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더 메리트를 느끼는 투자자들이 많았다. 이렇게 좀 판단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국채금리를 볼까요? 국채금리도 1.5% 초반대에서 계속 통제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1.5%대. 자, 이제 우리가 내일도 추가적인 상승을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또 이슈가, 오늘 봐야 되는 이슈가 딱 이제 결정이 될 텐데요. 네, 그걸로 이제 결정이 될 텐데, 오늘은 어저께는 이제 10년물 국채 발행이 있었고, 오늘 같은 경우는 30년물 국채 발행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이 30년물 국채 입찰이 어떻게 될 것이냐, 이것도 이제 상당히 이제 좀 수요가 잘 받쳐주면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금방 1.4%, 1.3%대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예, 응찰률이 좋다면 30년물의 오늘 또 밤의 결과를 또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은 ECB 통화정책 회의가 있습니다. 유럽에서. 그래서 이 ECB 통화정책 회의에서 최근에 이제 뭐 긴축이나 뭐 이런 어떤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안 나타나고 시장 친화적인 어떤 계속 이제 스탠스가 유지가 된다면 ECB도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밤의 이슈가 결과적으로는 오늘의 상승이 하루 천하로 끝날 것이냐, 아니면 당분간 적어도 FOMC가 일어나기 전까지 다음 주에 지수가 뭐 내일부터 시작해서 월요일, 화요일까지 뭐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는 어떤 토대를 마련할 것이냐, 둘 중에 하나의 이슈가 결정된 날이 또 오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자 이제 시장 반등 나왔으니까 저점 잡은 건가요? 예, 또는 뭐 이제 어디까지 봐야 되나요? 라는 부분은 오늘 이슈까지는 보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예, 참고로. 왜냐면 오늘 또 30년물이 만약에 흥행에 실패하면 다시 주가가 쭉 빠지고 금리가 다시 한번 치솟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, 뭐 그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예상을 해보면 어쨌든 10년물 어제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만 유지를 해주면 최근에 이제 시장에 불거졌던 어떤 이제 뭐 금리 상승이나 인플레 압력이라던가 이런 우려는 한풀 꺾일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요. 아마 다음 주 초 FOMC가 있기 전까지는 시장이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반등세가 이어질 수 있지 않겠냐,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인데요. 일단은 뭐 결과를 보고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시장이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섹터와 종목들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을 해 드릴 건데요. 며칠 전에 우리 더 플라잉카에 대한 공부를 했잖아요. 예, 근데 오늘 또 눈에 띄는 뉴스는 또 우주항공 관련된 뉴스가 또 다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예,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. 달에 짓는 두 개의 우주정거장, 우주경쟁, 예, 2막 올랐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. 중국하고 러시아가 공동으로 달에 우주정거장을 건설하기로 했다. 예, 미국 역시 비슷한 계획을 추진 중이다. 이것도 이제 중국, 러시아발, 그 다음에 미국, 뭐 이제 서방 국가들, 예, 요쪽 해가지고 또 양쪽에서 이제 경쟁이 된다라는 소식인데요. 예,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기사를 보게 되면, 예, 나사가 달 표면에 가는 그 프로젝트에 대한민국과도 협력을 기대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나사 50년 만에 달에 인류를 보내는데, 예, 많은 기술을 가진 한국과 협력이 기대된다. 짐 로이터 나사 부문장 인터뷰인데요. 한국형 달 궤도선에 매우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한국과 나사는 훌륭한 협력이 가능하다. 예. 다른 그 누구의 소유도 아니지만 수익 창출, 이익 공유가 가능하다. 다른 열린 공간이다라는 또 우주항공에 관련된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예. 자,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플라잉카 하면서 플라잉카 수혜주이기도 하면서 그 다음에 우주항공 수혜주이기도 한 게 있죠. 예, 두 개 이제 겹치는 수혜주가 있는데요. 예, 그게 바로 뭐다? 한국항공우주입니다. 예. 자, 한국항공우주도 최근에 이제 주가가 많이 빠졌다. 그래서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이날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. 오늘 일단 뭐 우주항공 소식이 나오면서 우주항공 관련주들도 이제 좀 많이 올랐습니다. 근데 뭐 오늘이야 전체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대형주들도 그렇고 종목들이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특정해서 어떤 섹터가 많이 올랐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힘든 날이긴 하지만, 이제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는 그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여집니다. 우리나라 이제 한국형 전투기의 수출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는 국면이 찾아오고 있거든요. 한국항공우주의 실적 부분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, 그 외에 미래 산업과 관련해서 아무래도 뭐 전투기, 헬리콥터 만드는 회사가 이제 한국항공우주이기 때문에, 예, 또 그거에 관련된 특허도 대한민국에서 제일 많이 갖고 있는 회사고요. 그래서 뭐 우주항공이나 아니면 플라잉카나 이쪽에 이제 당연히 한국항공우주가 딱 떠오를 수밖에 없다. 단순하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복수적으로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, 뭐 이런 종목들이 우리가 주축할 때 또 이제 1순위로 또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든다라는 부분, 예, 코멘트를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이 외에도 이제 앞으로 뭐 시장 뭐 내일 추가적으로 올라가기만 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이 반등이 시작되겠구나라는, 예, 생각이 들면은 그때부터는 또 좋은 뭐 섹터나 종목들 이야기도 좀 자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어제 라이브 방송 하면서 또 우리 PD님이 또 새롭게 들어온 질문들을 해주셨는데, 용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타기와 불타기가 뭔가요? 라는 질문이 들어왔다고 하는데, 이게 한 번 더 사는 거죠. 예를 들어서 한국항공우주를 내가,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샀어요. 여기서 샀다. 뭐 38,000원에서 샀다. 근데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. 많이 떨어져서 뭐 33,000원까지 내려왔다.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사는 게 물타기라고 합니다. 내가 이제 샀는데 손실이 많이 났어. 밑에서 한 번 더 사. 더 사면 이제 단가가 요 중간으로 딱 떨어지죠. 중간으로 떨어지고 물량은 2배가 되고, 대신에 이제 조금 올라오면은 금방 본전은 찾을 수 있다라고 해서, 한번 밑에서 더 사는 걸 물타기라고 얘기하고요. 불타기는 뭐냐면 그 반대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샀어요. 오늘 한국항공우주를 뭐 이제 뭐 32,000원에서 샀다. 33,000원에서 샀다. 근데 34,000원이니까 뭐 이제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죠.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. 근데 어라, 이거 여기서 끝날 게 아닌 것 같아. 뭐 4만원도 돌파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든다. 그러면 여기서 사는 거죠. 그러면은 중요한 건 내가 32,000원에 샀는데 추가적으로 산 건 뭐 37,000원에 샀다. 그러면 더 비싸게 산 거 아닙니까? 하지만 물량이 2배가 되는 거고 단가는 살짝 올라오겠죠. 이렇게 중간쯤으로. 이렇게 해서 내가 수익 중인 상태에서 추가로 한 번 더 사버리는 거, 되게 공격적으로. 이거를 우리가 불타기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한 용어 설명까지 살짝 해드렸고요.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밤, 또 추가적으로 하나 또 중요한 이슈가 있기 때문에, ECB하고 그 다음에 30년 국채 입찰, 또 좋은 결과 나오기를 같이 한번 또 하루만 더 기도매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